안녕하세요. 놀라운 논란의 미스터 놀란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뛰고 있는 토트넘 소식 전달드립니다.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계약이 연장될 것이라는 이야기가 다수의 언론을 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텔레그래프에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점점 더 이야기가 나오는 게 아닌가 싶은데, 야, 이게 좀 생각보다 심각한 상황일 수 있겠습니다. 무슨 뜻이냐면은 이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에 남을 것인가, 아니면 뭐 바르셀로나로 갈 것인가, 뭐 이런 이야기들이 11월 초, 그리고 사실 이거 오늘도 이런 기사가 나오기는 했거든요. 그러니까 connection이 있었던 건데, 근데 엘 나시오날에서는, 그러니까 프랑스가 아니죠. 스페인 현지 언론에서는 야, 이거 지금 손흥민 선수를 안 데려갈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제가 싹 다 정리해봤습니다. 바로 들어가 보시죠. 일단 풋붐이라고 하는 그런 언론에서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미래, 그러니까 바르셀로나로 가는 거 아니냐, 아니면은 10년 이상의 충성심을 보일 것이냐, 뭐 이런 이야기가 나왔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손흥민 선수는 그러니까 토트넘의 어떤 계약 연장과 함께 결국에는 10년 동안 헌신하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단순히 손흥민 선수의 헌신이 아니라 클럽 내에서의 pivotal figure, 그러니까 아주 중심적인 인물로서 손흥민 선수가 자리 잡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미 손흥민 선수는 중심적인 인물이죠. 그런데 만약에 이적을 하게 된다면 그러면 뭐 바르셀로나로 갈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이야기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최근 뭐 유로스포츠나 아니면은 아까 이제 첫 번째 영상, 오늘 첫 번째 영상 올려드린 거에서도 이제 텔레그래프지를 이야기를 했는데, 이 손흥민 선수의 계약이 연장된다라는 이야기가 있죠. 그런데 자, 내용을 좀 살펴보면은 손흥민 선수가 2025-26 시즌까지 토트넘에 있을 수도 있는데, 왜냐? 여기가 중요합니다. To protect key player from rival transfer offers. 이 키 플레이어가 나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근데 누구로부터요? 라이벌 transfer. 라이벌 이적을 막기 위해서. 근데 잘 생각해보면은 토트넘의 라이벌은 바르셀로나가 아니거든요. 만약에 그렇게 생각하고 이 기사를 썼으면은 바보겠죠. 그런데 손흥민 선수가 EPL 혹은 지금 레비 회장이 이 케인을 이적시킨 것만 봐도 EPL로 이적을 시키지는 않을 거란 말이죠. 그런데 그렇다면은 라리가로 가지 않을까. 그리고 바르셀로나가 또 관심 있다는 기사도 있었으니까 바르셀로나로 가지 않을까. 이게 이제 많은 사람들의 그런 어떤 추측 혹은 이제 뭐 기사로도 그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긴 것 같죠. 자, 일단 11월 4일 어제자 기사 중에 토트넘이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레프트 윙어, 왼쪽 윙어 중 한 명을 탐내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 보루시아 도르트문트에서 뛰고 있는 제이미 기튼스를 지금 데려가려고 한다. 이 선수도 이제 영국 선수인데 어린 선수고 지금 도르트문트에서 뛰고 있는 재능인데 굉장히 빠른 선수이기도 하고 손흥민 선수의 포지션처럼 왼쪽을 뛸 수 있는 그런 선수입니다. 그리고 현재 market value로 이제 3,500만 유로 정도로 추측이 되고 있는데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에 왔을 때 2,200만 파운드였던 거를 감안하면은 거의 뭐 물가 상승률이나 여러 가지 고려했을 때 비슷한 가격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선수죠. 게다가 굉장히 어립니다. 굉장히 어린 선수고 토트넘이 일단 왼쪽 윙어 자리를 채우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뭔가 보고 있는 건 알겠는데 근데 왜 손흥민 선수가 안 떠난다는 거냐? 그 이유는 사실 여기 있습니다. 원래는 그 바르셀로나의 데쿠 단장이 지금 바르셀로나를 구하기 위해서 니코 윌리엄스 말고 공짜로 데려올 수 있는, 그리고 토트넘에서 데려올 수 있는 최고의 윙어 중 하나인 손흥민 선수를 데려오겠다. 이게 이제 원래 당초의 계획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기사에서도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데쿠의 어떤 그 매니지먼트 하에서 니코 윌리엄스는 너무 비싼 선수이기도 하고 토트넘 선수 중에 지금 뭔가 이 마켓에서 굉장히 큰 활약을 할 수 있는 선수가 있다. 손흥민 선수를 데려오는 이런 가능성에 대해서 이제 지속적으로 이야기하고 상업적 가치도 높고 괜찮은 선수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이제 지속적으로 이야기가 나왔던 거죠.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가 시장을 딱 친다 그럼 완전 히트죠. 바르셀로나를 아주 구할 수 있는 그런 영입이 될 것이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그런데 이제 며칠 전 카탈루냐 지역 언론인 알 나시오날에서 플릭 감독이 원치 않는다. 런던에서 오는 이 선수를 원치 않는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아, 이게 제목만 봐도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영어 번역으로 제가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지금 그 마켓에서 가장 큰 어떤 기회로 여겨지고 있는 그 이적 중에 하나가 바로 손흥민 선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아직 우승을 하지 못했고 챔피언스 리그에서도 뛰고 싶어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바르셀로나가 지금 이제 연락을 받았다. 그러니까 지금 이 아시안 스타의 에이전트, 손흥민 선수의 에이전트에 연락을 한 쪽이 이제 바르셀로나다. 뭐 여기까지는 이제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는 내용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 여기가 문제입니다. 한스 디에터 플릭, 플릭 감독이 이미 명백하게 이야기를 했다. 손흥민 선수를 데려오는 옵션에 대해서는 알고 싶어하지 않는다라고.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를 지금 플릭 감독이 데려오고 싶느냐 이게 문제인데 데쿠나 아니면은 뭐 후안 라포르타 뭐 이런 쪽은 손흥민 선수 데려오는 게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플릭은 아닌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완전 무료로 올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보너스가 어느 정도 필요할 뿐만이 아니라 굉장히 높은 주급을 받아야 되지 않겠냐. 이게 이제 바르셀로나 쪽에서도 고민하고 있는 부분 중 하나인 거죠. 그러면서 이 뒤에 나오는 기사를 보면은 바르셀로나로 가는 게 사실 그렇게 싸다고 볼 수가 없다. 그러니까 FA로 풀려도, 자유이적으로 풀려도 싸다고 볼 수가 없고, 그래서 한지 플릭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ruled out, 그냥 가능성을 배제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손흥민 선수의 이적이 안 되나요? 라고 이야기했을 때 이 언론에서는 어떤 이야기를 하냐? It will not be a problem for Son to find a new club. 손흥민 선수가 새로운 클럽을 찾는 것은 어렵지 않을 것이다. 프리미어리그에 그에게 어울리는 팀들이 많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하면서 리버풀, 맨유, 첼시, 아스톤빌라, 뉴캐슬 뭐 이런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다 돈이 있고 비싼 선수들을 데려올 수 있는 능력의 팀에다가 손흥민 선수가 원하는 챔피언스 리그를 갈 수 있는 뭐 그런 저력이 있거나 아니면 우승권에 도전하려는 어떤 그런 플랜이 있는 그런 팀들이기는 하죠. 약간 좀 애매한 이름들이 섞여 있긴 합니다만. 근데 문제가 뭐냐. 자, 문제가 뭐냐면은 여기도 있습니다. 인 분데스리가에서는 바이에른 뮌헨이나 아니면 도르트문트의 관심도 끌었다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바르셀로나는 일단은 빠졌다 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요, 바이에른 뮌헨이나 도르트문트로 갈 확률이 이 위로 갈 확률보다 훨씬 높습니다. 그 이유는 레비 회장이 지금 <laughs> 절대 손흥민 선수를 EPL 팀에게 놔줄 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초반에 봤던 그 기사, 손흥민 선수가 지금 토트넘에 사실상 이제 갇힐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 그 이유는 EPL 팀들에게 보낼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시 한번 손흥민 선수의 계약 연장이라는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다시 나오기 시작한 이유가 무엇이냐? 바르셀로나가 어쩌면 한 발 빼는 움직임을 보였기 때문에 진짜 안 살 거야? 라고 토트넘이 물어봄과 동시에 만약에 라리가 팀에서 안 산다. 그리고 뭐 지금 남아있는 대안이 있나요? 바이에른 뮌헨? 뮌헨이 손흥민 선수 데려갈까요? 도르트문트에 지금 토트넘이 원하는 선수가 있기 때문에 swap deal을 때릴까요? <laughs> 정말 알 수 없는 일이지만 이렇게 되면 또 김민재 선수 케인과 함께 또 손흥민 선수가 같이 뛸 수 있는 건가요? 그러면은 <laughs> 또 나름 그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겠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어쨌건 리그 우승은 굉장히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긴 한데, 야, 근데 그 가능성을 빼고 나면은 EPL에는 절대 안 보내겠다라고 하는 레비 회장의 그 독기 어린 절대로 죽어도 못 보내를 외치고 있는 레비 회장의 그 절규가 들리는 거죠. 그래서 손흥민 선수에 대한 이 계약 연장, 이거는 결국에는 European 라이벌 클럽들, 특히 European이 아니라 English 클럽, 지금 EPL에 있는 클럽들에게 절대 내주지 않겠다는 레비 회장의 그런 계산이 좀 들어가 있는 수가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좀 종합해서 살펴봤을 때 토트넘은 여전히 손흥민 선수를 가지고 뭔가 흥정하고 있는 단계는 맞습니다. 왜냐면은 만약에 흥정할 거 아니다, NFS다, not for sale, 우리 안 팔아요 라고 만약에 딱 이야기를 해버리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이 손흥민 선수 그냥 계약해버리면 끝입니다. Not for sale이라고 딱 이야기해버리고 끝내버리면 되는 건데, 근데 지금까지도 약간 진짜 안 살 거야? 진짜 안 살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 보면은 아직까지는 뭔가 계약을 좀 하고 싶은, 그리고 손흥민 선수를 팔고는 싶은 분위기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하지만 만약에 진짜 어떤 계약도 성사가 안 되고 아무 팀도 데려가지 않겠다라는 이야기가 돼버리면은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에 남을 확률이 다시 한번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적 사가는 끝날 때까지 모르는 겁니다. 내일 안 간다고 해도 내일 모레 갈 수도 있고요. 내일 모레 간다고 해도 <laughs> 그 다음날에 또 뭔가 무너졌다, 아니 뭐 이거 메디컬 중에도 뭔가 문제가 생겼다, 이럴 수 있는 게 이적 소식이긴 하지만, 야, 정말 좀 피를 말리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많은 분들이 손흥민 선수가 이제 그 우승을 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고, 현재 토트넘에서 우승이 가능할까, 뭐 이 부분에 대해서 회의적으로 보고 계신 분들도 많은데, 손흥민 선수의 거취가 과연 어떻게 정해질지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전달드린 여러 가지 외신 기사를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같은 자료를 봐도 또 많은 분들이 다른 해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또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더욱 흥미롭고 재밌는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놀라운논란 미스터 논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